자, 갑니다, 여러분. 자, 촉촉한 퀴즈, 촉촉한 퀴즈. 오늘 상품은, 오늘 상품은 비비큐 황금 올리브 반반 치킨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잠시만 이거 세팅 좀만, 세팅창을 또 올려야 되네. 세팅 이것 좀만 하고 바로 시작할게요. 준비되셨습니까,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준비되셨나요? 갑니다! 여러분들, 갑니다리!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여러분. 가위는 가위인데 아무것도 모르는 이, 못 자르는 이 가위는 과연 무엇일까요? 자, 바로 투표 올립니다. 일 번 황금가위, 이 번 재단가위, 삼 번 한가위. 자, 여러분들 투표 올렸고요. 투표 올렸고요. 시간 드립니다. 시간 딱 오 초 드립니다, 여러분. 퀴클리하게 좀 부탁드릴게요. 시간 오 초 딱 드릴게요. 오, 사, 삼, 이, 일. 투표 종료! 자, 이거는 첫 단계 굉장히 약간 이지한, 굉장히 이지한 문제를 내주셨는데 참여 마감하고요. 자, 일단은 이걸 못 맞춘다. 말이 안 돼. 근데 못 맞힌 사람 이십이 명이나 있다고? 어. 자, 다음 두 번째 문제. 답은 삼 번 한가위였고요. 이건 모르는 사람이 없었겠죠? 자, 다음 문제로 넘어갑니다. 촉촉한 퀴즈 두 번째 문제. 조선인조 십사 년 일월 청나라에서 군신관계를 요구한 것을 조선이 물리치자 청나라 태종이 이십만 대군을 거느리고 침략한 이 전쟁 이름은 과연 무엇일까요? 이 전쟁 이름은 과연 무엇일까요? 일 번 병자호란, 이 번 임진왜란, 삼 번 정유재란 되겠습니다. 십 초 좀 역사 문제가 은근 헷갈리기 때문에 십 초가량 여러분들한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It's 자, 잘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들. 청나라에서 쳐들어와서, 자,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끝났고요. 결과 볼까요? 자, 참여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병자 호란을 선택해 주셨고, 정유재란, 임진, 임진왜란을 선택한 사람도 열다섯 명이나 되네. 야, 이 빡대가리들아! 공부 좀 해라! <laughs> 결과 볼까요? 답은 일 번 병자호란이었습니다. 답은 일 번 병자호란이었습니다. 거, 거진 다 맞췄겠. 자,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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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째 문제로 갑니다. 세 번째 문제 빠르게 갑니다. 이 여캠은 과연 누구일까요? 일 번 달래, 이 번 이슬, 삼 번 왔어. 자, 이 문제는 굉장히 difficult 하죠. 어렵습니다. 내가 봐도 어려워요. 여캠을 잘하는 나도 어려워. 근데 난 누군지 알 것 같아. 어렵지만 누군지 알 것 같아. 이 여캠은 과연 누구인가가 답인데요. 자, 일 번 달래, 이 번 이슬, 삼 번 왔어. 자, 오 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건 어차피 여러분들 맞추기가 어려워. 그러니까 quickly하게 찍으세요. 어려우면. 답을 오 초 드릴게요. 오, 사, 삼, 이, 일. 투표 종료하겠습니다. 참여 마감 때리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달래님 이백이십팔 표, 왓썹 백삼십사 표, 이슬 사십칠 표 뽑아주셨는데요. 근데 딱 봐도 이슬님은 아니잖아. 왜 그래. 자, 리액션 보러 갈 수 있나? 리액션 보러 가기가 있나? 눌러볼게요. 오.
와, 근데 윤솔님 이후에 저 경찰
아! 자, 달래님이 떴다는 것은, 그렇다면 답은 달래님 냄새가 좀 난다. 답은 무엇일까요? 답은 달래님이었다리. 자, 맞추신 분들 축하드리고, 그럼 또 이것도 열었는데 또 안 볼 수 없으니까 이것만 살짝 보고 갈까요?
팔강도 오지게 팔렸겠다. 윤솔님한테 스폰 들어와야겠어. 오!
자, 이분이 달래님입니다, 여러분들.
죄송해요. 제가 이거 이거 위에 가디건만 조금 바꾸고 할게요.
아, 그건 죄송한 게 아니에요. <laughs> 그건 좋은 거예요. <laughs> 어.
경쟁이 많이 줄었어요, 여러분들.
어, 오!
한 개 틀리면 아무래도 당첨 확률이 많이 떨어집니다. 다 맞추신 분들이 열 명은 넘기 때문에 무조건. 오! 는 여기까지 보고 여러분들 바로 다음 문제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문제까지 맞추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박민기님 팬가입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맞추신 분들 일단 축하한다는 말씀 드리면서 네 번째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보고 질문에 답해주세요. 영상을 보고 나서 영상 문제입니다. 여러분들 네 번째는 영상 문제. 영상을 보고 맞춰보세요. 자, 갑니다. 잠시만요. 영어로 하고 하는 스피드 퀴즈. 오메가 설명하고 있는 단어는 무엇일까요? 뭐야? 오메가 설명하고 이거 있는 물건은 뭐, 뭐야 뭐야? 아, 잠깐 잠깐 편집이 이거 잘못된 것 같은데? 잠깐만. 아, 내가 지금 라이브로 내라는 건가? 아, 아 아니구나. 아, 밑에 있었네. 아, 형님들 죄송합니다. 밑에 플레이가 있었네. 아, 아, 죄송합니다. 자, 보시죠, 여러분들.
자, uh, is a music room. In the music room is uh, feeling so good. It's uh, <laughs> no, no music. Uh, another in the music room another.
소음!
Ah, no, no, no. My my feeling is good.
고성방가!
어? Yeah, yeah. My feeling is good.
My feeling is good, another room?
아, in the in the music room.
한글로 말해도 돼, 진짜.
In the in the music room.
방 안에서. 아, 노래방에서, 노래방에서, 노래방에서
In the music room. Yes, yes, yes.
<laughs>
No mic.
마이크는 없고
Yeah, yeah. My feeling of of item.
내 기분은 지금 존나 좋아.
I my feeling of item, item. 어? My feeling of upgrade item.
일 번 탬버린, 이 번 캔맥주, 삼 번 무엔터 법가입니다. 자, 투표 열었고요. 카운트다운 십 초 드립니다. 빠르게 참가하세요. 카운트다운 <coughs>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모바일 delay 삼, 이, 일.
일! 자, 여기까지. 자, 빠르게 딱 이 초 더 드릴게요. 이, 일, 끝! 오케이. 자, 네 번째 문제 참여 마감이고요. 네 번째 문제 참여 마감. 무엔터 법가를 열세 명이나 뽑았는데, <laughs> 자, 과연, 자, 과연 정답은 무엇일지 볼까요?
짠. 아, is
The music room, in the music room is uh, feeling so good. It's no, no music. Uh, another in the music room, another. Uh, no, no, no. My feeling is good.
I my feeling of item, item. My feeling of upgrade item.
그렇죠. 여러분들 답은 일 번 탬버린이었습니다. 이거는 이 내 문제 이거 답이 좀 애매하다 싶어도 무엔터 방송 챙겨본 분들은 맞출 수 있는 그런 문제였죠. 여러분들 많이 방송 많이 챙겨본 분들이 굉장히 유리합니다. 자, 다음 문제, 마지막 문제 넘어가 볼게요. 마지막 문제입니다, 여러분들. 다음 중 가장 면발이 굵은 라면은 무엇일까요? 마지막에 하이라이트 좀 어려워요. Difficult 합니다. 일 번 진짬뽕, 이 번 불짬뽕, 삼 번 맛짬뽕, 사 번 가짬뽕. 자, 문제가 어렵죠. 투표 열었고요. <coughs> 마지막 문제다시피 좀 difficult한 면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마지막 문제라서 좀 문제가 어려워. 하지만 여러분들은 맞추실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보시죠. 자, 오 초 드릴게요. 오, 사, 삼, 일, 일. 오케이, 참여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삼 번 맛짬뽕 백칠십 표, 사 번 가짬뽕 구십사 표, 진짬뽕 육십일 표, 불짬뽕 이십 표. 한마디로 문제가 굉장히 어려웠다는 거죠. 맞추기가 어려운 문제였어. 그러면 결과는 과연 무엇일까요? 볼까요? 결과는 삼 번 맛짬뽕이었습니다. 맛짬뽕은 사 점 오 밀리미터로 이 면발 중에서 제일 굵은 면발이 맛짬뽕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 맞춘 분들 축하드리고요. 그러나 여러분들 방심하지 마십시오. 다 맞췄다고 해서 다 드리는 게 아니라 다 맞춘 분들 중에 열 분을 추첨을 통해 랜덤으로 열 분 추첨 드려 추첨해서 그분들에게 이제 개별 쪽지가 가고 제 개인 방송국에 공지가 올라올 겁니다. 그럼 확인하시고 답장 보내주시면 바로 기프티콘으로 비비큐 황금 올리브, 예? 끝! 자, 비비큐 황금 올리브 치킨 선물이거든요, 오늘. 비비큐 황금 올리브 치킨 들어갑니다. 다 맞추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촉촉한 퀴즈 이번에 삼 회차였나요? 했는데 매주 금요일 오후 네 시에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다음 주도 또 참여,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여러분들에게 이제 또 언제 당, 확인할 수 있냐, 한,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있, 있으시면 쪽지가 가고 제 공지사항이 올라오니까 많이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 맞춘 거 어떻게 확인하냐고? 네가 찍은 걸 네가 모르면 누가 하냐? 어, 네가 확인해봐. 어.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오늘 또 참가해주신 분들 고맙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여기서 끝내도록 할게요. 촉촉한 퀴즈는 여러분들. 촉촉한 퀴즈는 여기서 오늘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또 참가해주신 분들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